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홍자입니다. 오늘은 장애인과 결혼 생활을 할 때는 어떤 점을 우리가 알아야 할 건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중도에 시각장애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가족들이 이해하기가 너무나 힘이 들죠. 무슨 일이 생겨도 도움을 청하려고 해도 잘 몰라서 도움을 줄 수도 없고, 또 같이 계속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장애인인 것처럼 생각이 되었지만 날이 지나가면서부터는 장애인인지 아닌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물건을 떨어뜨렸는데 주워달라고 해도 서로 아빠가 주워주겠지? 또는 아들이 주워주겠지? 하다가 제가 혼자 더듬고 있곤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좀 많이 서운하시겠어요.
네, 그런데 이제는 서운한 생각은 없고, 제가 스스로 도움을 많이 청하기도 하니까 또 많이 들어주기는 해요.
그런 방법을 그러면 어떻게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보, 저는 눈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 주워주세요. 또는 어디 갈 때도 순간적으로 손을 놓고 갈 때가 있어요. 손을 꼭 잡고 가야 되는데 손을 놓아버릴 때는 제가 걸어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뒤를 돌아보고 깜짝 놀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다시 와서 손을 잡곤 하긴 하는데, 또 급할 때는 손을 놓고 혼자 뛰어가면 제가 뒤에서 나는 혼자 못 걸어가요. 저를 손을 잡아주세요. 그러면 다시 되돌아와서 걸어가기도 하고 그래요.
현명한 방법을 쓰고 계시네요. 그럼 가족들이 장애가 되신 분들한테 도움을 준다면 어떤 것들을 좀 도움을 줬으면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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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경험한 거는 시각장애인인 것만 경험을 했기 때문에 시각장애인들에게는 꼭 혼자서 이동을 하면 안 되거든요. 혼자 이동할 수 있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약시인들일 경우에. 그런데 약시인들이라도 눈이 안 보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어디 같이 갈 때 그 가족들이 손을 놓아버리는 경우가 제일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럴 때 좀 같이 손을 잡아주는 게 좋겠고, 또 음식을 먹을 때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럴 때 이제 반찬이 어디에 무엇이 있고 또 밥이 어디에가 있고 이걸 좀 손을 이렇게 잡아서 시계 방향으로 가르쳐 주면 저희가 먹을 수 있거든요.
시계 방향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군요.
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같이 함께 사는 가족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네. <laughs> 당부라기보다는 저하고 같이 사느라고 모든 가족들이 힘이 들겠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지금처럼 도와줬던 것처럼 또 여러 가지를 부탁을 했을 때 잘 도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